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북튜버 인문약방 자기 치유하는 인간을 위한 처방전 3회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콜록콜록 기침을 달고 사는 약사 둥글레입니다.
저는 코가 맹맹해서 불편한 공맹덕후 기린입니다.
저는 실금실금 요실금이 두려운 글쓰기 강사 새털입니다. 어느새 세 번째 방송이 됐네요.
네.
오늘 주제는 뭔가요?
네. 오늘은 이제 자기를 돌보는 실전 기술편으로 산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저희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이론편 했다면 이제
음,
네.
실전편으로 실제적으로 해볼 수 있는 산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음. 오늘 그 산책하는 마음 오늘 작가님을 모셨는데요. 작가님 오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산책하는 마음 소개를 좀 해야죠.
다음 책 먼저 해볼까요? 이렇게 생긴 책이죠.
오늘 책은 산책하는 마음이고요.
네. 네.
2019년 사이드웨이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저자는 이제 박지원 선생님이십니다.
네. 여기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진짜 반갑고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산책하는 마음을 쓴 박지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먼저 책을 읽어주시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글도 쓰고 또 개인적으로 출판 일도 다른 분들 좋은 작가님들과 같이 책을 편집하고 말리고 있는 그런 일도 하고 이제 있는 사람입니다.
네, 사이드웨이 출판사 이제 사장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럼 이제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볼까요?
음,
네. 지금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작년에 이 책을 가지고 세미나를 했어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조금 제 지병으로 천식을 앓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천식을 완벽하게 없애야지 하다가 아, 그게 아니구나, 조절하는 병이구나, 이제 그걸 인식을 하게 되면서 좀 편안해졌는데 이 책 안에도 이제 그게 나오더라고요. 작가님이 이제 피부질환을 겪으면서 이제 뭔가 몸이 무너진 시기를 경험했고 그 시기와 함께 산책이 시작됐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네.
근데 왜 하필 산책이었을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질문지 보내주신 거 받고 보고 생각을 해봤는데 저한테도 좀 되게 의미가 있는 질문이어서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정도일 것 같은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일단 제가 그 당시 거주하고 일을 하던 그 동네가 파주 출판 도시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출판 도시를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조용하고 한적하고 퇴근 시간 6시가 지나면 정말 사람이 거의 아무도 없는 유령 도시 같은 그런 동네이거든요. 그리고 나름 요즘은 좀 많이 바뀌었는데 몇 년 전만 해도 정말로 어떤 늪지랄까? 정말 자연이 좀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동네여서 그런 데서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이렇게 내가 주위에 이렇게 뭔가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놀거리나 게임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야외에서 뭔가를 하려면 산책이 제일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아서 산책을 이제 선택했던 측면이 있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지금 여기 저는 오늘 문탁 네트워크 와서 막 선생님들이랑 말씀 나누고 제가 너무 재밌게 듣고 있잖아요. 저한테는 약간 이런 공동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면 그때 어떻게 보면 진짜 이런 걸 유지하는 건 사실 되게 여러 가지 변수와 되게 섬세한 <laughs> 활동 같은 게 필요한 부분이 있잖아요.
아,
여러 사람이 뜻도 맞아야 되고 나이대나 관심사나 여러 가지가 이제 좀 잘 케미가 맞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나한테는 그때 그런 관계들이 좀 부족했구나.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 질문 덕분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게 저도 되게 경쟁심이 강하고 이를테면은 예.
여기 써있죠.
<laughs> 네, 맞습니다.
성취라든지 성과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 사람이었다.
네, 이렇게 일로도 그렇고 운동 되게 좋아하고 특히 스포츠 좋아하고 특히 많은 젊은이들 10대 20대가 그렇듯이 게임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 온라인 게임이나 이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빠릿빠릿하고 남보다 조금 더 잘해야 되고 사실 그런 게 되게 재밌기도 하잖아요. 그런 걸 되게 재밌다고 느꼈던 사람인데 이런저런 계기와 건강 말씀해 주셨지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좀 재미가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뭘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앞서 말한 두 가지 이유랑 좀 결부가 돼서 그냥 걷는 걸 하게 됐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좋아해서 책까지 쓰고 대단하시다.
근데 이 책에서 되게 재밌는 부분이 이런 거예요. 저희도 이제 강좌 같은 거 프로그램 짤 때 문학 산책, 역사 산책, 철학 산책, 이제 이런 이름을 잘 붙이는데 이제 박지원 선생님이 나는 정말 그냥 산책
맞아, 맞아. 앞부분에
네.
그 자체에 한번 집중해보고 싶었다라고 해서 진짜 산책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환기시켜주는 측면이 분명히 이 책에 있고 산책이란 말 함부로 쓰면 안 되겠다.
산책에 산책. 음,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저는.
저는 그래서 그 포인트가 되게 마케팅적으로도 의미가 있을 것이다. 왜 사람들이 산책은 누구나 하고 산책을 산책하다.
그렇죠.
아,
그런데 이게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게 또 힘든 부분은 조금 있었고 마침 이 책이 나왔을 때 약간 TMI이지만 하정우의 걷는 사람 하정우가 일주일 사이로 나왔습니다.
저희가 또 읽었어요.
네, 그래서
아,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읽으면서 하정우 정말 글도 잘 쓰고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랬네. 대단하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길이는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여기서 보면 그러니까 목적 없이 산책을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보면 작가님 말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되게 목적 있는 어떤 일상을 꾸려가다 보면 되게 긴장이 되게 많이 많이 오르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긴장감을 풀어주는데도 뭐 목적 없이 걷는 것 그런 게 의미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실제로 근데 산책이 몸을 움직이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몸을 움직이다 보니까 이런 산책 같은 것도 곧 어떤 한 끗 차이로 운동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거기에다 이제 뭐 운동 이러면 건강 이렇게 다 이렇게 그 키워드 연결되기 시작하면 하기 싫어지기도 하잖아요.
또 이제 목적 지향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건강하기 위해서 걷자 이런 또 목적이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예.
그런 거를 뭐 생각해 볼 때 혹시 뭐 작가님도 아, 정말 하기 싫다, 산책하기 싫다 이런 마음 드신 적은 없어요? 이게 물론 책 한 권까지 쓸 정도면 아주 꾸준히 하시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 드신 적은 없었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네, 물론 있었던 것 같고요. <laughs> 네, 제가 그냥 그 당시 산책하는 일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던 걸 또 적기도 했었지만 산책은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 거니까 그런 게 제일 이 활동의 매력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다만 사실 이 책이 이제 제가 출간한 지도 2년, 저희가 출간한 지도 2년이 가까이 됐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생각이 좀 바뀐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까 이제 첫 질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때 저는 되게 좀 관계 같은 게 좀 스스로 멀어지기도 했고 좀 약간 박탈된 측면도 있고 그래서 또 좋았던 것도 있고 나빴던 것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 질문을 주신 걸 보고 생각이 처음 난 거는 이게 반려동물이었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은 사실 좋든 나쁘든 목적 지향적으로 산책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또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산책이든 내가 뭘 좀 챙겨야 되는 사람과의 산책이든 근데 그러면 그런 산책이 목적 지향적이기 때문에 정말 목적 지향적이지 않은 쿨한 산책보다 뭔가 부자유하거나 나쁜, 좀 부정적이거나 힘든 것이냐?
음. 음.
또 그건 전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되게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진 않지만 키우고 싶은 사람으로서.
음.
네.
음.
그래서 그 뭔가 그 당시 이거를 쓸 때는 정말 저 혼자 이렇게 자유롭게 훌훌 돌아다니는 거에서 너무 즐거움을 느꼈지만 그리고 또 쿨하게 산책을 하고 싶을 때 하고 안 하고 싶을 때 안 했지만 그러지 않고 나와 관계를 맺은 어떤 존재 때문에 하는 산책도 되게 소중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네.
음.
나는 애완견, 반려견 운동 때문에 시켜주는 것이 내 목적이 있는 건 아닌데 그 목적을 어떻게 해야 되나?
네. 맞습니다.
아마 요 읽으시는 분도 그런 갈등을 좀 하실 것 같네요. 예, 작가님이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둥글레는 또 어떤 질문이 있나요?
네. 먼저 이게 37쪽을 좀 펴보면 펴봐서 이제 제가 읽어보면은 그 새로운 풍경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내 주위에 익숙한 풍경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저도 이제 해외여행 많이 가보고 그런데 이제 이 해외여행하고 산책하고 이제 비교하는 부분에서 아, 내가 그래서 이거 익숙한 풍경을 사랑하지 못해서 해외여행이 가끔 재미없기도 했나? 이제 혼자 걷다 보면 너무 심심하고 또 가까이 이제 내 집 주변을 걷다 보면 되게 지루하고 그럴 때가 많거든요. 어떻게 하면 <laughs> 이런 가까운 익숙한 풍경을 사랑할 수 있는지 그것도 되게 궁금하고, 마지막에 산책하는 마음 중에 하나 무덤덤함, 그게 되게 저는 와닿았었어요. 아, 이런 마음이 있어야 그런 익숙한 풍경을 사랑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어떻게 하면 할 수가 있을지 묻고 싶었어요.
네. 오히려 저는 이 방송을 봐주시는 분들이나 여기 선생님들이 저보다 훨씬 더 걸으면서 여러 생각과 더 멋진 산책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저는 다만 그런 생각들을 모으고 모아서 또 이런 쪽 일을 쭉 하다 보니까 단지 이런 책을 냈을 뿐이고, 이제 뭐 제가 이렇게 특별히 그래서 <laughs> 드릴 말씀은 없지만 그냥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책 되게 좋아하고 그냥 공부하는 거 좋아하고 그랬던 사람으로서 그냥 이 책에도 썼었지만 그 생텍쥐페리 있잖아요. 어린 왕자, 야간 비행, 워낙 유명한 프랑스 작가였던, 또 비행사이기도 했고, 이제 그 사람이 말하기를 심연 한복판에, 너무 <laughs> 너무 무거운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인간은 누구나 그 가장 말하자면 좀 힘들고 어렵고 정말 뭐 절망, 좌절, 그리고 어쨌든 심연 한복판에 다녀와서는 그곳에 아무것도 없었다고 말해야 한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그렇게 무덤덤하지 못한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지만 우리 인생이든 어떤 세상이든 여러 다른 사람이든 간에 사실 알고 보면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잖아요. 특별한 건 없고 다 사람 사는 모습이고 저마다 다양하게 자기 멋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냥 그대로 인정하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머릿속으로는 또 말로는 글로는 하기 너무 쉬운 건데 사실 정말 누구나 다 어, 네, 불행한 것도 아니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힘들어도 너무 힘들어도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이 있고 네, 그런 거를 그냥 인정하는 자세 그런 거를 저는 그냥 무덤덤하게 살아가는 거라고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진짜 삶에 대해서 막 기승전결 있게 기복 있게 막 다이나믹하게 느끼기보다는 이제 무덤덤하게 바라보는, 여여하게 바라보는 이런 시선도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산책이란 활동이 좀 그렇잖아요.
네. 예. 네.
아주 다이나믹하거나 막 드라마틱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반복일 수도 있고, 지루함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그 안에 또 새로움은 늘 일어날 수도 있는 활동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저는 이제 어떤 질문을 드리고 싶냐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서 이제 runner's high, 달리시는 분들, 하루키 책 이런 걸 보면 이제 자신을 잊는 순간, 그래서 계속 달리고 싶어, 이런 순간이 나오는데, 요 책에서는 이제 runner's high가 아니라 walker's high도 있다.
음.
걷다 보면 이제 나라는 존재를 잃어버리는 지점이 나타나고, 그래서 이제 진짜 마냥 걷고 싶다라는 순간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나라는 존재에 대한 자의식, 요런 게 좀 해체되는 순간, 이게 정말 풍경이든 타자든과 만날 수 있는 지점 아니냐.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내용이 요 산책하는 마음에 어떤 산책의 존재론을 펼쳐주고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고, 작가님이 굉장히 철학을 좋아하시는 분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요런 내용이 나오게 된 배경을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뭐 우리가 흔히 인문학이라고 하는 네, 그냥 그런 거 10대 때부터 그냥 공부하는 거 되게 좋아했던 그냥 사람인 것 같고요.
음.
드물죠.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laughs> 흔하지는 않은데.
네.
예.
그랬던 것 같고 마침 그래서 여기 철학도 말씀해 주셨고 또 방금 선생님께서 그 여여하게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딱 이게 보고 너무 좀 와닿았던 부분이 실제로 제가 불교 쪽 매체에서 기자 생활을 한 1년 반 가까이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씀 주셨다시피 나를 잊어버리는 내가 점점 작아지고 다른 세상에 좀 이렇게 스며드는 녹아드는 무덤덤하게 이런 게 사실 불교 철학에서 지극히 강조하는 내용이어서 여전 지금 제가 종교로서 불교를 믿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게 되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게 좀 맞닿는 지점이 있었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해볼까요?
네.
예.
예, 저는 페이스북을 안 해서 잘 모르는데 저랑 같이 공부한 이 두 친구는 작가님 엄청 팬이세요. 아까도 다 말씀하셨지만 그래서 작가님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한 나름대로의 정보들을 늘 제가 들으면서 아, 막 그래 이런 이야기도 하셨는데 저도 이제 이 책 읽으면서 여기서도 말씀하셨지만 사랑보다 산책이 더 평등한 일이다 이렇게 쓰신 문장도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자기가 오랫동안 같이 산책할 수 있는 사람과 인연을 맺고 싶다 이런 것도 기억이 나는데, 그럼 알기로는 곧 이제 결혼할 계획이시라고 아까 들었는데 혹시 이제 앞으로 아내 되실 분하고 산책을 좀 많이 하시나요?
네.
아니면 소개할 만한 산책로라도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정말
지금 당황하시는데요.
너무 사랑하고 <laughs> 곧 결혼하는데 이 사랑보다 산책이 평등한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 초반부에 제가 생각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되게 고독하게 혼자 살아가는 또 미덕이랄까 좋은 점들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편한 점도 있고. 그래서 제가 최근, 아니, 그러니까 올해 초에 이제 박홍규 교수님 또 워낙 혼자서, 물론 그분도 결혼하시고 가족은 있지만 정말 혼자서 인생을 되게 고독한 단독자로 살아가는 분께 너무 매력을 느껴서 그분과 대담집을 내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 산책이라 함을 어떤 그런 약간 메타포?
음.
그런 부분으로 받아들인다면 산책은 정말 누구나 할 수 있고 편하게 할 수 있고 평등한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사랑은 되게 좀 어쩔 수 없이 좀 불평등하고 힘들고, 네, 차별과 사실 그래서 많이 싸우기도 하고,
편애와 차별과.
음.
이렇게 초기에는 이런 소식을 전하고 막 연애한다고 막 소식을 전할 때는 이게 또 초기는 다 그렇잖아요.
네.
늘 그런데 지금은 사실 좀 힘들고 그랬지만 그런 거 그래도 잘 통과하고 이제 결혼까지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산책 워낙 좋아하는 분이어서 저랑 같이 산책도 많이 하고, 요즘에는 이제 또 이사를 해서 여기를 많이 걷진 못하는데 그 홍제천이 서울에 있는 홍제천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되게 많이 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책 읽으면서는 그 파주 출판 도시도 그렇고 교화도서관 그런 걸 너무 아름답게 묘사해 주셔서 저희가 인터뷰하러 거기 가야 되는 거 아닐까?
네.
우리 거기
아, 너무
가보고 싶긴
가서
감사합니다.
하더라고요. 예.
인터뷰해야 되는 거 아닐까라 생각하는데 이사하셨군요.
네. 네. 저도 이제 이사를 또 해서 자주 가지는 못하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선생님의 이 산책하는 마음도 재밌었지만 이제 아이돌을 입문하다라는 책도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어요. 그 책에서 방탄소년단이나 트와이스 또 아이유, 또 아이유가 <laughs> 나오네요. 예, 여기에 음악을 갖다가 너무 재미있게 진짜 인문학적 성찰로 이렇게 표현해 주셔서 되게 재미있게 읽었는데, 이 산책하는 마음에도 이제 악동 뮤지션의 음악에 대한 내가 걸을 때 나의 플레이리스트는 어떤 거가 있는가 이런 표현도 써주시고, 그래서 음악을 되게 좋아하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어떤 뮤지션의 음악을 즐겨 들으시나요?
그래서 이것도 이 질문을 받고 마침 생각났던 게 악동 뮤지션이 오늘 신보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저 아직 못 들어봤거든요. 빨리
아,
엄청 광팬이신가 보다.
집에 가면서 네, 들어봤으면
네.
노래가 진짜 좋긴 하지.
좋겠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요새는 새 음악을 이렇게 많이 못 듣는 건 좀 사실입니다.
음.
그래서 예전에 제가 뭐 10대, 20대 때 좋아했던 뭐 예를 들어 서태지, 네, 그리고 뭐 제가 제일 좋아했던 약간 팝 밴드가 오아시스, 네, 90년대
음.
아.
음악.
음.
요즘에도 그냥 다시 많이 듣는 것 같고요. 또 그 트로트가 요즘에 너무 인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출판인으로서는 또 어쨌든 간에 좀 다뤄봐야 되는 지점이 있고 또 관심도 많이 가고 또 좋은 음악은 또 트로트 노래는 되게 좋은 노래들이 많아서 좀 더 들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아, <clears throat> 저 이제 이 책 읽으면서 저희가 이구동성으로 너무 글을 잘 쓰신다.
잘 쓴다.
저희가 여기서 사실 공부할 때 세미나를 하고 나면 세미나 마무리로 항상 에세이를 쓰곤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다들 막 죽겠다.
쓰기 싫다.
너무 힘들다.
에세이 쓰기 싫어서 공부하기 싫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이 책 안에서는 이제 편하게 쓰신 것처럼 이제 적혀 있긴 한데 그래도 뭔가 글에 대한 소신도 있으실 것 같고 글이 잘 안 적힐 때는 또 어떠신지도 되게 궁금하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 글이 매력 있다, 맛깔스럽다 그렇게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긴 한데요. 늘 그냥 좀 아쉽고 모자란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음.
왜냐면은 또 좋은 저자분들이랑 늘 커뮤니케이션을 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되게 세상에는 글 잘 쓴 사람이 정말 많구나. 네, 그런 생각이 이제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또 출판 쪽 일도 하다 보니까 사실 투고도 좀 많이 받고 다른 분들의 글을 이제 계속 좀 보고 판단하고 더 낫게 만들고 싶은 게 일이니까 이렇게 이런 생각에 대한 소신이랄까 그냥 생각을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좀 저는 글을 잘 쓴다는 게 조금 다른 의미가 됐으면 좋겠는데, 왜냐면은 좀 대부분 글의 문체나 스타일이 어떻든 간에 소재나 주제 자체가 조금 천편일률적이어서 아쉬울 때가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냥 어느 정도만 자기 글을 진솔하게 늘릴 수 있으면은 그냥 자기가 제일 하고 싶은 얘기, 자기만의 어떤 스타일, 개성 이런 것들이야말로 좋은 책이라는 생각을 되게 자주 해요.
음. 음.
근데 이런 걸 할 수 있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인데 늘 내가 저분은 글을 막 잘 쓰고 이런 건 아닌데 저분의 어떤 직업이나 삶이나 생각을 책으로 옮기고 싶다는 분들은 늘 첫 번째는 항상 바쁘시거나 두 번째는 너무 겸손하세요.
음.
아.
그래서 해보지도 않으시고 아, 나는 내가 무슨 글이야, 뭐 나는 글을 못 써. 근데 이게 그냥 하나의 그냥 분위기더라고요.
음.
이렇게 된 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런 게 좀 아쉬워서 그러니까 글을 잘 쓴다 그렇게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긴 하지만 글을 잘 쓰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냥 자기만의 얘기를 들려주는 그 과정이 조금 더 있었으면 필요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글쓰기 수업에도 한번 특강으로 초빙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이 선생님들 글쓰기 강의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제가 글쓰기 강사인데, 예.
아니 왜 논술 예, 알겠습니다.
학생들한테 초빙해서 이렇게 저도 비슷한 얘기를 해주는데 별로 이렇게
예.
음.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미남 작가님이 얘기해 주시면 효과가 좀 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게 전달 <laughs> 네, 감사하지만 그게 전달이 되는 게 아닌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좀 그런 게 크겠죠.
음. 음.
글쓰기 교육 이런 게 좀 습관이 잘 안 돼 있는 게 늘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네.
그래도 뭐 그러니까 책을 쓰는 사람, 물론 많이 낸 사람들이 어떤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게 만들어지긴 하지만, 뭐 나 같은 경우에는 초고보다 너무 태고의 시간을 더 많이 들인다든가 이런 형식 같은 건 아니면 오랫동안 막 다듬어서 한다든가 아니면 한 번 쓰고 나는 더 안 본다든가 뭐 이런 나름대로의 습관 같은 것들도 막 얘기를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문장들을 읽으면서 되게 공들여서 문장을 계속 좀 다듬는다, 다듬은 문장인 것 같다라는 이런 감을 좀 받았었거든요.
네. 너무 감사드리지만 이 말을 약간 뒤집어서 생각하면 이게 글이 약간 너무 조심스럽고 그리고
음.
음.
이게 마치 하정우, 저도 좋아하는 하정우 배우님의 글처럼 쑥쑥 나가지 못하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런 실제로 피드백도 많이 주셨어요. 아, 너무 너의 생각은 너무 좋은데 글이
어,
너무 많이 넣으려고 했구나.
조금 많이 넣으려고 했다. 좀 생각이 너무 많은 것 같다. 네.
어,
근데 그거는 저의 그냥 스타일이고 그냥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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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이 산책하는 마음 중에 이제 작가님이 아주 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좋아한다 이런 부분이 좀 읽어서 좀 벗어 읽어주시면 독자분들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다.
작가님이 읽어주시는 건 어떨까?
예.
어떨까요?
궁금한.
아, 밑줄이 너무 많은데 어딘가.
몇 절만 읽을까요?
사실 뒷부분을 조금 읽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음.
산책에 대한 생각을 좀 마무리하는 이런 부분을 좀 읽어보고 싶은데, 이게 260쪽입니다.
예. 몇 쪽 저한테 알려.
음.
로베르토 볼라뇨라는 소설가가 이제 2666이라는 책에서 모든 게 정말로 모든 게 정말로 모든 게 우리를 배신하거나 아니면 바로 너를 배신하지.
음.
차분함만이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않아. 라고 썼었는데요. 제가 그 후에 이 문장을 옮기고 나서 결국 산책을 즐기는 이는 차분하다.
음.
그는 자유롭고 또 그는 가볍다. 그는 쿨하며 다정하다. 아니, 사실 그렇지는 않다. 산책길에 나선 사람은 단지 그런 미덕을 갖춘 사람이 되고 싶었을 뿐이다. 그는 자유롭지도 다정하지도 않고 정갈하지도 무덤덤하지도 못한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다. 다만 그는 나름으로 애를 쓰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산책하는 사람은 오늘도 자신의 마음을 묵묵히 되짚으며 어느 이름 없는 공간을 걷고 있다. 오랫동안 침묵을 지키면서 내 곁에 숨쉬고 있는 존재들의 조용한 리듬에 맞춰. 어쩌면 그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세계를 따뜻한 마음으로 버텨내고 있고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는 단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는 걷고 있다. 적어도 말없이 걷고 있는 그때엔 그는 무엇도 속이고 있지 않으므로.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희도 이제 산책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신체 활동 같다, 육체 활동 같이 느껴지는데 사실은 사유 활동 아닐까?
음.
예, 아니면 신체 활동이냐 사유 활동이냐 이렇게 구분하는 게 무의미해지는 같이
음. 음.
순간.
통합되어 있는 게 산책이라는 부분이 드는데 요 차분함이라는 키워드가 그걸 좀 잘 정리해주고 있네요.
음.
예.
음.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는데요. 앞으로 이제 이 책이 엄청 많이 나갈 거잖아요. 곧 베스트셀러에 오르지 않을까. 그래서 산책하는 마음을 읽게 될 독자들에게 혹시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들려주세요.
네, 일단 먼저 이 책을 읽어주시는 분들 <laughs> 너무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당부의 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세상에는 너무 이렇게 많은 약간 당부의 말, 뭐 해야 된다는 말이 너무 많고, 뭔가 우리는 물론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되겠지만 뭔가 가르쳐주고 더 좋은 것, 더 필요한 것, 더 알아야 될 것, 이런 것들이 좀 너무 많은 건 아닌가. 그리고 우리가 알게 모르게 누구나 나이가 많든 적든 어디서 살든 직업이 어떤 거든 간에 그런 거에 좀 쫓기고 있고 위축되고 있고 좀 마음이 늘 좀 약간 쪼그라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도 많이 했는데 너무 그러지 말고 그냥 혼자서든 뭐 사랑하는 사람과든 반려동물이든 그냥 좀 편하게 활달하게 하루하루 좀 행복을 느끼는 게 제일 좀 필요하고 또 되게 좋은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즐겁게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산책하는 마음의 특징이 있다면 이제 읽고 나면 이제 걷고 싶어져요. 정말 작가가 쓴 것처럼 보일까? 그렇게 느껴질까? 이런 생각을 해서 나도 걸어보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게 하는 책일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독후감은 이제 책을 덮고 걸으러 나가는 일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작가님 여기까지 먼 길 해주시고, 같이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먼 길 오셔가지고.
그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